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겸임교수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채무불이행자명부등재 신청하고 그 채무불이행자명부등재 신청 반대로 채무자가 받았을 때 거기에 심문서 보내는데 거기에 대해서 답변서 쓰는 요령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채권자에게 채무자가 돈을 갚지 않으면 뭐 집행권은 뭐 공정 쓴 게 있으면 그 공정증서에다가 공정사무실 가면 집행문을 발급받아 가지고 확정되고 6개월 동안 안 갚으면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신청을 할 수 있어요. 반대로 뭐 공정증서 이런 게 없을 때는 판결 받아 가지고 판결 정본에다가 집행문 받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아까 공정증서에는 송달증명 확정증명 필요 없는데 판결 정본에는 그게 필요해요. 만약에 근데 지급명령이라면 지급명령 결정 정본 자체에 집행적 효력이 있기 때문에 집행문은 필요 없고 송달증명 확정증명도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지급명령 안에다 이렇게 송달일 확정일이 다 적혀 있어요. 그거는 이행공고 결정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화해공고 결정은 이행공고하고 다르게 다시 화해공고 결정 정본에다가 집행문 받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받아야 돼요. 자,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판결을 받았어요. 확정되고. 그런데 6개월 동안 채무자가 안 갚으면 여기에다가 이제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요거는 좀 강력해요. 보통 돈 안 갚을 때 먼저 그 재산 명시 신청하고 동시에 그 은행, 증권, 주식, 보험 요런 거 파악해 갖고 채권 압류 추심 명령 같이 하는데, 요런 거는 바로 확정되면 바로 할 수 있는 거지만, 물론 채권 압류 추심은 경매하고 동일하게 이제 가집행도 가능해요. 가집행이라는 것은 1심에서 금전채권인 경우에 승소했는데 2심, 3심이 있기 때문에 항소나 상고할 수 있잖아요. 항소나 상고하면 확정은 안 되더라도 가집행문은 발급받아 가지고 송달증명하고 해갖고 집행문 없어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재산명시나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이 확정돼야 되고, 특히 체불은 6개월 동안 안 갚았을 때 확정되고 하는 건데, 이제 그 신청하면 이제 도달하지 않았을 때 야간 특송이라든지 이런 거 여러 번 보내가지고 나중에 확정되는 건데, 이게 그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신청을 이제 채무자가 받으면 이제 당황하죠. 사실 뭐 악질적인 채무자도 있긴 해요. 채권자도 마음 아프걸랑요. 이게 안 갚으면 정말 돈 그 못 갚는 사람보다 돈 못 받는 사람이 더 막 가슴이 아프걸랑요. 근데 요런 경우에 이제 그 악질적인 채무자도 있지만 보통 이제 돈이 없어서 못 갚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이때 딱 받으면 뭐 포기를 해요. 사실 뭐 이거 써도 되겠나 하고 심문서 10일 내에 한번 내봐라, 요렇게 하는데 포기하지 마시고, 물론 한다고 다 받아주는 것도 아니에요, 당연히. 왜냐하면 거기 사유서 심문서에 보면 나와요. 아니 네가 채무가 없거나 채무가 있는데 갚았거나 이런 경우에는 답변서 내보라고 하는데 보통 둘 다 아니잖아요. 아닌 경우에는 정말 감정에 호소해가지고 정성껏 써야 돼요. 물론 억울하게 판결받은 것도 있어요. 20, 30만 원을 제기 안 했거나 제대로 대응하지 못할 경우나, 아니면 뭐 상대방이 지급명령을 보냈는데 가족이나 회사원이 받아가지고 알려주지 않아가지고 그대로 확정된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집행이라서 소송을 다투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억울한 부분에 대해서 판사님이나 상대방 채권자한테 얘기를 쭉 쓰면서 또 감정적으로도 좀 악감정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고 조곤조곤하게 지금 뭐 몸이 아픈다든지 지금 갚을 형편이 어렵다든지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내가 뭐 시간을 준다든지 월 변제액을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아니면 뭐 원금이나 이자를 좀 대폭 깎아주면 변제를 한번 해보겠다 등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그거를 법원에 내면, 물론 법원은 원칙대로 하면 그거를 상대방한테 안 보내도 되죠. 왜냐하면 그게 사유가 다 갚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안 보내주면 법원에 부탁드려가지고 이제 상대방한테 그 내용에도 쓰면 대부분 많이 보내주십니다. 그러면 채권자도 받아보고 어차피 돈 체불까지 왔을 때는 채권자도 어디 뭐 신용조사를 한다든지 재산 명시를 통해 갖고 재산이 없는 거 알걸랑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못 받는 것보다 조금씩 받는 게 더 좋걸랑요. 시효도 그렇고 소멸시효가 뭐 판결문 같은 게 10년이지만 이 나중에 10년 지나면 그 시효 연장 소송도 해야 되고, 또 그 민법 총칙에 보면 소멸시효 중단 제도가 있어요. 뭐 얘가 그 청구 뭐야 채무의 성인, 그리고 상대방이 야가 조금씩 변제를 해버리면 변제했는 때까지는 그 시효가 또 중단되는 거걸랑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그 일반인이 사실 쓰는 거하고 저희들 전문가들이 쓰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가 나긴 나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 방송 여기 유튜브 상으로도 이제 다른 법무사 변호사보다는 많이 가르쳐 드리는 기는 하는 거지만 다 가르쳐 드릴 수는 없는 거거든요. 유료 상담을 받으면 더 깊이 있게, 이건 일반적인 얘기고 고객님의 그 상황에 맞게끔 하고요.
글을 쓰더라도 한두 장 쓰는 게 아니고 수십 장 써가지고 정말 이렇게 진실되게 해가지고 감동시킬 수 있게끔 그렇게 글을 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법학 박사도 따고 논문이나 책 쓰는 게 취미고 글 쓰는 걸 좋아합니다. 뭐 요즘 AI가 많이 발전됐다고 하더라도 내용도 틀리고 AI 수준으로 그렇게 써갖고는 택도 없습니다. 제대로 AI가 오히려 요즘 AI가 많이 발달했잖아요. 뭐 챗GPT라는 이런 것도 법무사 변호사들 많이 쓴다는데 큰 효과 없어요. 그 내용 수준은 아직까지는 그 고도의 전문 수준이 아니에요. 그렇게 써갖고는 이제 이게 좀 달라요. 법원에서 잘 쓰는 용어 이런 게 있걸랑요. 그래서 그리고 그거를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고 이걸 보고 판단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전문 지식이 많이 한 사람들은 앞으로 더 필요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AI 시대에 이제 법무사 변호사나 법무사 전문 지식이 없어진다는 얘기인데 그것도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공부 안 하거나 제대로 연구 안 하는 사람들은 도태되고요. 오히려 이제 더 공부 많이 하고 이런 사람들 더 필요한 시기가 와요. 왜냐하면 이제 AI가 쓰더라도 그거를 판단하고 AI는 한 5, 60%밖에 안 되걸랑요. 그거를 더 업해가지고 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걸랑요. 그래가지고 하고 이제 강제집행 같은 것도 제가 이제 대기업 거래 법무사로서 한 13, 14년 했었어요. 그 강제집행 이제 소송 해가지고 판결 받아갖고 뭐 재산명시, 채권압류 추심, 채권압류 전부, 경매, 재산명시, 재산조사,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등 수십 가지가 넘어요. 강제집행할 수 있는 거. 그러면 그때 따라서 이제 상대방이 그런 반응들이나 그런 걸 보면서 어떻게 이제 대응하고 또 상대방은 또 채무자는 이제 개인회생이나 파산도 많이 하걸랑요. 그러면 또 채권자 회사에서는 이거를 깨달라 이 신청해가지고 이런 거 해갖고 이런 것도 연구하고, 그 법무사업은 한 개만 해갖고는 안 되고요. 그 전체적으로 한 수백 개의 일 종류가 있어요. 그걸 다 할 줄 알아야 돼. 알 줄 알면서 전문적으로 이걸 해갖고 연관관계가 다 있어요. 소송하고 강제집행은 별개지만 다 연결되고, 그냥 소송만 해가지고 이긴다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고, 만약에 돈을 받는 거다 그러면 나중에 채권 추심이나 강제집행을 염두에 해가지고 해야 돼요. 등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그 판결에 의한 등기가 있는데, 등기는 원래 공동신청이잖아요. 근데 그 일방이 협조해 주지 않으면 일방이 그 소송해갖고 판결을 단독으로 할 수 있는데, 판결에 의한 등기 이것도 그 등기 얘기해 보면 다 있어요. 이행 판결이고 뭐야 뭐야 되는데, 단순히 판결, 우리 법원은 소극적이기 때문에 그냥 소송만 딱 구해갖고는 판결 나도 등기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항상 고객이 뭘 요구하는가, 고객이 뭐 해달라는 대로 해주는 게 아니고, 고객이 뭘 말을 이렇게 하지만 찰떡같이 알아들어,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이 고객이 뭐 소송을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고, 소송을 이겨서 돈을 받게 해준다든지 그 강제집행에 이런 걸 염두에 두 갖고 항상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날씨가 좋습니다. 여름입니다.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그 여러분들 힘내시고 그 뭐 채권자 입장이든 채무자 입장이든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김철중입니다.